지금 섬을 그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 섬 그림을 본격적으로 그리게 된 거는 2006년이에요. 그때 흑산도도 가고 또 안자도, 안면도, 또 진도, 완도, 그쪽 통영, 거제도 이쪽으로 스케치를 많이 다녔는데요. 그 중에서 흑산도에 지금 바로 이 아리랑 고개 길이 있는, 아리랑 길이 있는 이 장소에서 보이는 그 길과 그 다도해를 그린 게 저의 어떻게 보면 섬 그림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어요. 저는 이제 이 바다를 흐린 먹이나 또 칼라나 그런 것들로 칠해서 묘사를 할 때도 있고 이렇게 비워둘 때도 있는데 두 가지의 다른 어떤 의도가 있어요. 파랗게 바다를 표현하는 경우에는 어떤 그 바다에서 주는 어떤 그 시원함, 또 그 색깔이 주는 어떤 이끌림이 있어요. 바다에 대한 향수라든가 또 어떤 그 추억들, 이런 것들이 그 바다라는 파란색에서 이렇게 느낄 수가 있죠. 그런데 이렇게 하얗게 남겨두고 거기에 섬이 저 멀리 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다도해를 표현하는 경우에는 이 바다를 우리가 알고 있는 눈에 보이는 시각적인 바다가 아니고 그냥 바다 그러면 망망대, 광활함 뭐 그런 게 있잖아요. 그 다음에 자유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얀 공간, 우리 그 동양화에서는 여백이라고 하죠. 그 여백이라는 것은 비워뒀지만 빈 공간이 아니고 비워둠으로써 오히려 더 많은 상상력과 생각을 이끌어내는 그런 어떤 그 장소거든요. 그래서 이 바다를 하얗게 남겨놓는 이 여백의 공간은 보는 이들에게 무한한 어떤 상상력을 통해서 마음속으로 바다를 느껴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고자 하는 의도죠.
그림을 그리다 보면 앞에 이 능선이나 나무들, 어떤 그 사물들하고 뒤에 있는 어떤 그 사물들하고 그 공간이 있어요. 그 공간을 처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 동양화에서는 허실이라 그래가지고 빈 곳과 채워진 곳, 이 두 개의 조화에 의해서 굉장히 그 신비로움이 만들어져요. 그래서 그리고자 하는 곳에 어떤 아주 실한 곳, 자세한 곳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 두 번째 주인공인 이 뒷산은 골격 위주로 간단하게 처리를 하고, 그 사이에 있는 공간들은 굉장히 그리지 않거나 또 흐리게 표현을 해서 그렇게 이제 앞뒤에 공간을 만들어줘서 사람들이 상상으로 아, 여기와 뒤는 이런 그 산의 어떤 그런 공간이 이 사이에 남아있구나, 뭐 이런 것들을 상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림을 그릴 때 그런 공간을 어떻게 처리하느냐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이런 것들을 묘사할 때도 별거 아닌 것 같아요. 점을 막 찍는 것 같고. 근데 점을 찍으면서도 이 점 하나하나가 사물을 이루어야 돼요. 점 하나가 나무가 되기도 하고, 점 하나가 바위가 되기도 하고. 그러니까 점을 찍는데 점 자체에 어떤 형태가 있어야 되는데, 그 형태를 점 하나로 그리는다는 게 아니고, 그리는 제가 이 점은 소나무야, 이 점은 참나무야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 공간에 이치에 맞게 그 점을 찍어야, 그래야 그 점이 진정으로 어떤 생명력을 얻어서 그림에서 되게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냥 점을 점으로 찍으면 점은 그냥 점이에요. 근데 점을 생각을 가지고 찍으면 생각한 대상이 되는 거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지금 하는 단계는 그림을 세부적으로 시간을 들여서 묘사를 다 하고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전체적으로 리듬을 주는 거예요. 그림에 어떤 이렇게 묘사를 하다 보면 그 묘사에 이제 치우치다 보면 사물을 닮게 그리느라고 그림의 어떤 생명력도 좀 잃고 리듬도 좀 잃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림을 관찰하면서 사물과 사물의 그 관계를 생각하면서 터치를 그어주죠. 그렇게 함으로써 그림의 어떤 그 리듬하고 운율도 주고, 그 다음에 어떤 그 뭐야, 그 기운, 예, 이런 것들을 담아서 그림의 생명력을 이제 표현하게 되는 거죠. 예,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그동안 해왔던 그 풍경 시리즈 중에 하나인 섬풍경을 그려봤습니다. 보통 다도해를 날다, 통영의 바다 위를 날다, 남해의 바다 위를 날다 라는 제목으로 하얀 바다 위에 떠있는 그 다도해 그 풍경 사이로 글라이더를 타고 날아가는 제 자신과 혹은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그 바람, 염원을 표현하는 그런 그림입니다. 여기에 떠다니는 이제 이 글라이더는 자유의 상징, 평화의 상징, 그리고 어떤 현대적인 그런 아이콘으로 제가 많이 사용하는 그림이죠. 지금 이 배경은 흑산도예요. 그 신안 앞바다의 저 끝에 있는 그 흑산도에 아리랑 길이 있는 그 풍경을 그렸는데요. 꼬불꼬불한 길과 저 너머에 다도해가 어우러져서 굉장히 현실이지만 현실경이 아닌 굉장히 어떤 낙원 같은 그런 어떤 풍경을 이 작품을 통해서 해봤습니다. 여백이라는 것은 굉장히 많은 상상을 불러일으키잖아요. 그래서 동양화의 어떤 여백의 미를 충분히 발휘한 그런 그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하얀 바다 그리고 거기에 떠있는 다도해, 그런 것들이 우리한테 명상을 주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